네, 아유, 뭐 아주 농사 잘 지으셨습니다. <laughs> 예, 그러면 제가 그 한 사회적인 질문을 몇 가지 드리겠는데요. 우리가 이제 보통 얘기하기를 정치와 교회는 분리가 돼야 된다. 그러나 이제 저도 이제 정치 생활을 오래 해봤지만은 사실 우리 한인 사회에서 가장 큰 힘이 교회 커뮤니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 교회 커뮤니티가 앞장서서 이 한인 사회의 그런 정치적 신장을 좀 더욱더 신장할 수 있는가? 여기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정치와 교회가 분리돼야 된다는 것에 대해서는 동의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크리스천들은 삶을 통해서 빛을 세상에 비춰야 되는데 모든 영역에서 크리스천으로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크리스천 가운데 정치인도 나와야 되고, 또 법조인도 나와야 되고, 교육가도 나와야 되고, 또 모든 영역에서 이 크리스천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 미국을 보면 청교도들이 이 미국에 와서 실제로 보면 이 하버드 대학 같은 경우는 이 목사님이 세운 거거든요.
그렇죠. 네.
그럼 목사님들이 강의도 했고, 그렇게 해서 신학교가 세워졌고, 그렇게 해서 이 학교들이 세워져서 실제 그 크리스천들의 모든 영역에서 영향력을 끼쳤을 때 이 미국이 짧은 시간 안에 정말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그러한 그 강대국으로 그렇게 세계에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나라 됐는데요. 가만히 보면 이 미국이 이 청교도 정신이 성경적으로 얼마나 정말 이 기반이 딱 세워진 나라라고 하는 걸 알 수 있냐면, 세계에서 가장 구제를 많이 하는 나라가 미국이거든요. 그 구제 정신이 어디서 나왔겠습니까? 바로 주님께서 정말 가난한 자들을 돌보도록 주라. 그렇게 나누는 것에 이것이 성경으로부터 나온 그런 모든 정책들이 바로 세계에 그렇게 영향을, 사실 미국이 지금 경찰국가 아닙니까? 전 세계에 이 젊은 그 인력들이, 그 군인들이 전 세계에 나가서 세계 평화 질서를 위해서 그렇게 지켜줘. 우리 한국이 6.25 전쟁으로 인해 가지고 공산화되기 일보 직전에 미군들이 와서 3만 명이 넘는 그 젊은이들이 정말 희생됐거든요.
그렇죠. 네.
그것은 전부가 다 기독교 정신이지 그것이 뭐 일반 그 사람들이 생각할 수 없는 일이거든요. 평화를 위해서 그렇게 희생한. 그래서 저는 생각할 때 정말 이 세상에 빛을 비추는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정말 이 정치를 위해서도 우리 크리스천들은 더 기도 많이 해야 되고 더 적극적으로 도와줘야 되고 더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정말 함께 해야 된다.
음.
그런 생각을 갖고 있죠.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리고 뭐, 우리 목사님 뭐, 제가 여러 번 교회 방문했지만 언제든지 웰컴 해주시고, 그래서 정말, 이 정치계에 있는 우리 한인들이 정말 우리 한 목사님 같은 그런 그 리더십, 또 이런 그 정치와 종교에 대한 그 하나의 그 콜라보레이션, 이것을 그 하는 목사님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앞으로는 조금 더 우리 한인 목사님들도 마음을 오픈하고 그런 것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 한인 정치인들을 도와준다면은 아마 우리 한인 사회에서 크게 정치력 신장이 될 것입니다.
네.
근데 이제 요즘 또 보면은 또 거기에 맞서 가지고 아시안 증오 범죄가 굉장히 지금 힘들어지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물론 이제 그동안에 그런 아시안에 대한 뭐 이런 차별화 뭐 이건 있었지만은 그래도 요즘처럼 이렇게 심각한 적은 없었거든요. 여기에 대해서는 그 우리 목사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는 이 코로나19 사태 이후에 이제 이런 문화가 좀 생겨졌거든요.
네,
그것이 사실 코로나가 중국의 우한으로부터 이렇게 발생됐다.
네, 그렇죠.
그 다음에 지금 사실은 미국과 중국의 이 갈등 굉장히 첨예하게 이게 이제 좀 폭발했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이 아시안이잖아요. 예, 중국이 아시아니까 사실은 좀 미국 주류 사회에서 강력하게 중국을 좀 공격하고 또 반대하는 그러한 그 정책과 또 그러한 부분들이 계속 이렇게 뉴스로 부각되면서 이 아시아, 이게 중국뿐 아니라 이제 뭐 그냥 다 아시안이니까 이 아시안에 대한 이 혐오가 자연스럽게 좀 생겨지지 않았을까, 문화적으로. 저 중국 사람들 때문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이렇게 세계적으로 이렇게 퍼진 거 아닌가. 그리고 이제 거리두기라든지 이런 것, 이런 영향, 응? 이러면서 그 다음에 왜 저 사람들이 이렇게 그 전에 사실은 보면 케이팝이라든지 막 이렇게 한인들의 그런 문화에 대해서 막 열광하잖아요. 막 그러면 그냥 한국 사람이 좋아지는 거예요. 그냥 자연히 한국말도 막 배우고 싶어지고 막 그렇게 되어진 것처럼 중국과의 이런 미국과의 갈등과 그 다음에 안 좋은 것이 계속 이렇게 그 뉴스화 되면서 자연스럽게 미국 사람들의 생각 속에 아, 이 아시안들, 아, 저 사람들 좀 없었으면 좋겠다. 좀 너무 우리한테 피해를 많이 입히는 거 아니야? 이게 자연스럽게 그게 서서히 그 뉴스가 안 좋은 뉴스가 그렇게 젖어 들어가면서 그런 문화가 지금 좀 만들어지지 않았나. 좀 그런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요.
네, 글쎄요. 그리고 뭐 그것도 그렇지만 또 우리 한인 사회를 봤을 때는 또 우리 한인 그 뭐 어르신들 이렇게 뭐 쇼핑하고 가시다가 이제 피해를 당하고 그러시는데 우리 한인 사회 차원에서는 어떻게 그런 거를 좀 대처했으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뭐 지금은 사실 뭐 그 사람들이 뭐 우리가 코리안인지 뭐 Chinese인지 뭐 잘 모르잖아요. 뭐 Japanese인지 그냥 아시안 그러면 그냥 이런 그 혐오하는 그러한 생각을 가진 사람들은 이제 그런 부분에 대한 무조건 통틀어서 그냥 아시안이면 아, 저 사람들은 싫어. 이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생각을 이제 갖게 되니까 극단적인 행동들을 막 하게 되고 그것이 혐오 범죄라는 것이 마치 애국하는 것처럼 이제 이런 이게 그 발상이 되는데 저는 생각할 때 좀 더 우리 한인들의 입장에서는 계속 좋은 이미지, 계속 이 사회에 우리 아시안들이 얼마나 미국에 정말 귀하게 공헌하고 있는가.
네, 네,
어차피 다민족이 더불어 살고 있으니까.
그렇죠.
예. 뭐 저도 이제 미국 시민권자인데요. 뭐 I'm US citizen 그래도 <laughs> 또 코리안, 뭐 그거는 어쩔 수 없잖아요.
그렇죠. <laughs> 어쩔 수 없죠. 예.
이게 뭐 그래도 계속 우리가 어떻게 하면 그 선한 영향력을 끼칠까. 예. 그래서 이제 저는 그 전에 우리 한흑 간의 갈등, 4.19 폭동이 일어난 그런 상황들도 사실 하루아침에 그게 된 게 아니거든요.
네. 그렇죠.
사실 우리도 약간 좀 무시하는, 예, 흑인들을 좀 무시하는 그런 게 없지 않아 있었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저는 지난번에 좀 교계 지도자들하고 생각한 것이 뭐냐면 한 히스패닉, 지금 우리 성도님들 사업장에도 많은 히스패닉 종업원들이 있거든요.
그렇죠. 그분들 없으면 일 못하죠.
일 못하는데 사실 그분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대우하고 있나. 그래서 이제 이 히스패닉 커뮤니티에 우리 한인들이 얼마나 정말 당신들을 사랑하고 그리고 정말 좋은 그러한 그 이미지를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 그것이 교회들이 좀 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한 히스패닉 연합기도회를 이렇게 만든 적이 있어요. 그렇게 하고 이런 것은 미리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 그렇게 하고 그 히스패닉 또 그 종업원들 내지는 그 커뮤니티에 장학금도 우리가 좀 주고 그러면서 그런 그 좋은 그 선한 일들이 그 커뮤니티의 뉴스에 자꾸 이렇게 알려지게 됐을 때 이런 거 무시 못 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막 이렇게 혐오 범죄를 적대시하는 것으로 막 계속 방어하기 위해서 뭐 어떻게 하면 뭐 우리가 물론 뭐 호루라기도 준비해라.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스프레이도 뭐 하고. <laughs>
무기 같은 거. 근데 그거는 근본적인 해결은 안 됩니다. 물론 뭐 자신의 그 신변 보호를 위해서는 뭐 때로는 필요할 수는 있지만 좀 크게 생각하면 우리 커뮤니티가 좀 더 선한 영향력을 끼치 이런 면에서 교회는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된다.
맞습니다.
그렇게 보죠.
저도 뭐 전적으로 동감합니다. 그리고 지금 제 사회는 더불어 사는 사회가 돼야지 우리 코리안 커뮤니티 혼자 가지고는 이 survive 하지 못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위에 있는 뭐 흑인 커뮤니티, 라티노 커뮤니티 모두 다 우리가 아울러서 같이 가는 그런 그 하나의 좋은 그런 사회 환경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목사님 그 이제 거진 이제 우리 인터뷰가 끝나가는데요.
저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 성경 구절이 있는데 요한복음 12장 24절입니다. 밀알 거거든요. 목사님은 물론 <laughs> 목사님이 특별히 좋아하는 성경 구절이 많으시겠지만은 가장 즐기시는 그런 구절이 있으면 좀 같이 소개해 주실까요?
제가 이제 뭐 신구약 66권 가운데 뭐 너무 귀한 말씀들이 많이 있는데 시편 23편을 저는 정말 그 주야로 묵상한 적이 참 많습니다.
그렇죠. 네. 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네.
그 다윗이 가장 힘들고 어려웠을 때 지은 시가 시편 23편이거든요. 근데 정말 우리의 인생이 육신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사는 동안 끊임없는 환난을 당할 수밖에 없고 어려움을 당하는 이런 상황 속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만약 우리 예수님이 우리 하나님 진정한 나의 목자가 되신다면 무슨 부족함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항상 주님은 나의 목자시다. 예. 지금도 늘 나의 진정한 목자는 우리 주님이시다.
네.
그분만 온전히 따라가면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의 삶이 된다.
네. 아유.
그렇게 생각하고 있죠.
우리 목사님 말씀하시면서 얼굴을 보니까 너무나 편하시고 <laughs> 행복하네. 그래서 저도 아주 은혜를 많이 받았습니다. 마지막으로요. 우리 한인사를 위해서 목사님이 저희들 모든 한인들을 위해서 축복 기도를 함으로 해서 인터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CBS TV, 이 LA 방송을 시청하시는 귀한 분들 가정가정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무엇보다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우리 주님을 온전히 마음 중심에 모시고 항상 주님을 의지하고 사는 그런 복된 삶이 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이 팬데믹이 계속 장기화가 되어지고 또 정말 물가가 상승하고 여러 가지의 국제 정세가 정말 불안한 상황 가운데서 때로는 여러 가지 이민 생활이 힘들고 어려울 때도 많이 있지만 항상 기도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고 항상 하나님 앞에 정말 기뻐하며 우리 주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나갈 때 하나님께서 정말 크신 능력으로 감싸주시고 인도하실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한인사회를 더욱더 복주셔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격려하고 이 한인사회가 이 미국의 전 다민족 가운데 가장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아름다운 커뮤니티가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반목과 분열의 영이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서로 우리 한인사회 모든 교포 사업장과 하시는 모든 범사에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계속해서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릴 위대한 크리스찬 지도자들이 많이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이 미국의 선한 영향력을 계속 끼칠 수 있도록 은혜를 부어 주옵소서. 이 CBS TV 관계자 모든 이 방송국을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계속해서 이 선한 방송이 계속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자, 오늘 이렇게 장시간 동안 귀한 말씀 주시고요. 또 저들한테 많은 그 좋은 메시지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하여튼 바라기는 항상 건강하시고 우리 또 한인 교계의 계속적인 하나의 그 선지자, 지도자로서 계속적인 그 세계 선교에 박차를 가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인터뷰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한기홍 목사님과의 대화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바라기는 한인 교계의 큰 어른으로서 한인들의 영혼을 건강하게 해주시는 하나님의 사역이 더욱더 크게 역사하기를 바라고요. 한인 사회가 주류 속에서 중요한 축으로 성장하는 영광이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 과정 속에서 한기홍 목사님의 큰 리더십을 다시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CBS LA 시청자 여러분, My America 프로그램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
CBS TV 시청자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으로 계속 어려움이 지속되어지는 가운데서 참 힘들지만 또 하나님의 은혜로 이 모든 어려움을 극복하시고 늘 주의 은혜로 승리하는 삶 되시기를 축복합니다.